천둥 소리와 함께 방안이 하얗게 번쩍이며 모두의 얼굴이 긴장으로 얼어붙었다. 변호사는 봉투를 두 손으로 꼭 쥔 채 한동안 말없이 서 있었다. 그의 손끝은 미세하게 떨렸고 눈빛은 종이 위를 헤매고 있었다. 첫째 아들은 숨을 거칠게 몰아쉬며 주먹을 움켜쥐었다. 둘째 딸은 가슴을 움켜쥔 채 눈을 감으며 눈물을 참았다. 청년은 눈을 감았다 뜨며 온몸이 굳은 듯 서 있었다. 회장은 산소호흡기 너머로 힘겹게 고개를 들며 변호사를 똑바로 바라봤다. 정적 속에서 종이 바스락거림만이 울려 퍼졌다. 변호사가 마침내 종이를 펼치며 낮게 선언했다.
친자 검사 결과 이 청년은 박 회장님의 친자가 맞습니다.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찢어지는 듯 요동쳤다. 둘째 딸은 양손으로 입을 막으며 비명 같은 울음을 터뜨렸다. 청년은 눈을 크게 뜨고 깊은 숨을 내쉬며 눈가가 젖어갔다. 첫째 아들은 한순간 얼어붙더니 이내 절규했다.
거짓말이다. 이건 누군가의 음모야. 날 쫓아내려는 거잖아.
변호사는 흔들림 없는 눈빛으로 그를 응시했다. 첫째 아들은 두 눈을 부릅뜬 채 뒤로 물러나더니 그대로 바닥에 주저앉았다. 그의 얼굴은 핏기가 사라져 새하얗게 질려 있었다.
내가, 내가 버림받은 거란 말이야?
그의 목소리는 허공을 떠도는 메아리처럼 떨렸다. 둘째 딸은 눈물을 흘리며 오빠를 향해 다가섰다.
오빠, 아버지는 누구도 버리지 않으셨어요. 제발.
그러나 첫째는 그녀의 손을 거칠게 뿌리치며 고개를 숙였다. 청년은 조용히 눈을 감고 두 손을 움켜쥔 채 침묵했다. 회장의 호흡 소리가 더욱 거칠게 방안을 메웠다. 회장은 산소 호흡기 너머로 간신히 손을 들어올렸다. 그 손은 떨리면서도 뚜렷하게 청년을 향하고 있었다. 둘째 딸은 울먹이며 그의 손을 두 손으로 감싸쥐었다.
아버지, 말씀하세요. 이제라도.
회장은 힘겹게 입술을 달싹이며 낮게 소리를 냈다.
그 아이는 나의.
그러나 곧 기침이 터지며 말이 끊겼다. 첫째 아들은 얼굴을 가리며 절망적인 눈빛으로 고개를 저었다. 변호사는 다급하게 의료진을 부르려 전화기를 꺼냈다. 청년은 떨리는 눈빛으로 아버지의 입술을 바라보며 한 발 다가섰다.
아버지 정말 저를 인정하시는 겁니까?
그의 목소리는 절박했고 눈빛은 눈물로 번들거렸다. 첫째 아들은 절규하듯 소리쳤다.
아니야. 끝까지 인정하지 마세요.
둘째 딸은 오열하며 오빠를 막아서려 했다. 회장은 마지막 힘을 쥐어짜듯 눈을 크게 떴지만 목소리는 나오지 않았다. 방 안은 폭풍 같은 감정의 소용돌이에 휘말렸다.
창밖에서 번개가 터지며 모두의 얼굴을 차례로 비췄다. 첫째 아들은 얼굴이 붉게 달아오르며 변호사에게 달려들 듯 소리쳤다.
이 결과는 조작이야. 절대 인정 못해.
그의 손끝은 떨렸고 목소리는 분노와 두려움으로 뒤섞여 있었다. 청년은 굳은 얼굴로 고개를 저으며 입술을 깨물었다. 둘째 딸은 울먹이며 오빠의 팔을 붙잡았다.
오빠, 제발 그만해. 아버지가 남기신 결과잖아.
그러나 첫째는 손을 거칠게 뿌리치며 벽을 주먹으로 쳤다. 번개가 번쩍이며 방안이 순간 하얗게 비쳤다. 청년은 두 손을 움켜쥔 채 한 걸음 앞으로 나섰다.
저는 아버지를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단지 인정받고 싶었을 뿐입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똑바로 첫째를 바라보고 있었다. 첫째 아들은 분노에 차서 고개를 돌렸다. 둘째 딸은 눈물을 훔치며 청년을 바라봤다. 회장은 약한 손짓으로 그들을 부르려 했으나 목소리는 나오지 않았다. 변호사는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상황을 지켜봤다. 둘째 딸은 흔들리는 눈빛으로 청년과 형을 번갈아 보았다. 그녀의 눈물은 멈추지 않았지만 마음은 점점 굳어졌다.
만약 아버지가 남기신 뜻이라면 우리 모두 받아들여야 해.
그녀의 말에 방 안의 긴장이 다시 뒤흔들렸다. 첫째 아들은 소리를 지르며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청년은 놀란 듯 눈을 크게 뜨고 그녀를 바라봤다. 변호사는 무겁게 고개를 끄덕였다. 회장의 눈가에는 미약한 눈물이 맺혔다. 첫째 아들은 양손으로 머리를 감싸쥐며 무너져 내렸다.
내가 다 잃게 되는 건가?
그의 눈빛에는 공포가 가득 차 있었다. 둘째 딸은 울먹이며 오빠 곁에 다가가려 했다. 그러나 그는 손을 내젓고 그녀를 밀어냈다. 청년은 숨을 고르며 그 모습을 가만히 지켜봤다. 변호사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서류를 다시 가방에 넣었다. 방 안의 공기는 폭풍 전야처럼 무거웠다. 회장은 마지막 힘을 짜내듯 손을 들어 올렸다. 그 떨리는 손은 청년을 향하고 있었다. 둘째 딸은 비명을 삼키며 아버지의 손을 붙잡았다.
아버지 말씀하세요. 지금이 마지막 기회예요.
청년은 숨을 멈추며 아버지의 손을 응시했다. 첫째 아들은 이를 악물고 그 장면을 바라봤다. 변호사는 다급하게 가까이 다가섰다. 방 안은 천둥 소리와 함께 폭풍 같은 긴장에 휩싸였다. 첫째 아들은 벽을 두드리며 미친 듯이 고함쳤다.
다 내 거였어.
이 집도, 재산도, 아버지의 이름도 전부 내 거였다고.
그의 얼굴은 분노와 절망으로 일그러져 있었다. 둘째 딸은 두 손을 귀에 대며 울먹였다.
오빠, 제발 이성을 잃지 마.
청년은 주먹을 움켜쥔 채 그를 똑바로 바라봤다. 변호사는 안경을 고쳤으며 단호하게 말했다.
회장님의 뜻은 이미 명확합니다.
첫째 아들은 청년을 향해 성큼 다가가며 손가락질했다.
내가 감히 우리 집을 흔들어? 어디서 굴러온 놈이?
그의 눈빛은 불꽃처럼 치솟았다. 청년은 물러서지 않고 눈을 치켜들었다.
저는 제 자리를 찾고 있을 뿐입니다.
둘째 딸은 비명을 지르며 두 사람 사이로 뛰어들었다. 변호사는 서류를 들고 다급히 제지했다. 방 안의 공기가 폭발 직전처럼 팽팽해졌다. 둘째 딸은 오빠와 청년 사이에 서서 울부짖었다.
제발 멈춰. 이러다 아버지께서 더 위험해지셔.
그녀의 목소리는 눈물에 젖어 떨렸다. 첫째 아들은 순간 멈칫했으나 곧 이를 악물었다. 청년은 숨을 몰아쉬며 동생을 바라봤다. 변호사는 고개를 숙이며 작은 한숨을 내쉬었다. 회장의 산소호흡기 기계음이 더 거칠어졌다. 방 안은 숨조차 막힐 만큼 무겁게 가라앉았다. 변호사는 단호하게 앞으로 나섰다.
회장님의 유언과 검사 결과는 법적으로도 분명합니다.
그의 목소리는 방 안의 공기를 압도했다. 첫째 아들은 얼굴을 일그러뜨리며 뒤로 물러섰다. 둘째 딸은 눈물을 훔치며 고개를 끄덕였다. 청년은 숨을 몰아쉬며 변호사에게 시선을 고정했다. 회장은 약한 손짓으로 봉투를 다시 가리켰다. 순간 모두가 그의 시선에 휘말렸다. 첫째 아들은 무릎을 꿇고 바닥에 손을 짚었다. 그의 어깨가 들썩이며 숨이 거칠게 새어나왔다.
왜, 왜 나만 항상 버림받는 거지?
그의 목소리는 체념과 분노가 뒤섞여 있었다. 둘째 딸은 눈물을 흘리며 다가갔다. 그러나 그는 손으로 동생을 밀어내며 고개를 숙였다. 청년은 조용히 눈을 감고 있었다. 회장의 눈동자가 흔들리며 눈물이 맺혔다. 회장은 힘겹게 고개를 들어 청년을 바라봤다. 그의 눈빛에는 연민과 미안함이 가득했다. 청년은 떨리는 눈빛으로 아버지를 응시했다. 둘째 딸은 오열하며 손을 모았다. 첫째 아들은 여전히 고개를 숙인 채 울고 있었다. 변호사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천둥 소리가 다시 요란하게 울렸다. 첫째 아들은 갑자기 얼굴을 들며 소리쳤다.
아버지의 눈빛 따위 믿을 수 없어.
난 끝까지 받아들이지 않겠다.
그의 목소리는 방을 찢어발기듯 울려 퍼졌다. 청년은 두 손을 움켜쥐며 입술을 깨물었다. 둘째 딸은 오빠의 어깨를 붙잡으며 눈물로 외쳤다.
오빠, 진실을 외면하지 마.
변호사는 손바닥을 들어 다급히 막았다. 변호사는 냉정한 목소리로 말했다.
이제 더 이상 물러설 곳이 없습니다. 결과를 부정하는 건 불가능합니다.
첫째 아들은 절망적인 눈빛으로 변호사를 노려봤다. 둘째 딸은 흐느끼며 고개를 숙였다. 청년은 떨리는 숨을 고르며 고개를 끄덕였다. 회장은 힘겹게 눈을 감았다. 방 안의 긴장감은 한순간 더 짙어졌다. 첫째 아들은 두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절규했다.
모든 걸 잃었어. 이제 난 아무것도 아니야.
그의 어깨가 크게 흔들리며 흐느낌이 터졌다. 둘째 딸은 눈물을 삼키며 오빠를 끌어안으려 했다. 청년은 침묵 속에서 눈을 감고 있었다. 변호사는 차갑게 서류를 가슴에 눌러쥐었다. 회장은 손끝을 움직이며 애써 무언가를 말하려 했다. 방 안은 다시 무겁게 가라앉았다. 첫째 아들은 흐느끼며 바닥에 앉아 있었다. 둘째 딸은 눈물에 젖은 얼굴로 아버지를 바라봤다. 청년은 가슴에 손을 얹고 고개를 숙였다. 변호사는 창밖의 번개를 바라보며 깊은 숨을 내쉬었다. 회장의 눈빛은 아직 청년에게 고정돼 있었다. 천둥 소리가 멀리서 길게 울려 퍼졌다. 회장은 마지막 힘을 짜내 떨리는 손을 들어 올렸다. 그 손끝이 청년을 향하자 모두가 숨을 죽였다. 청년은 눈물을 머금은 채 한 발 앞으로 나섰다. 둘째 딸은 오열하며 아버지 곁을 꼭 붙들었다. 첫째 아들은 눈을 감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다. 변호사는 침대 옆으로 다가가 그의 입술을 주시했다. 회장은 산소 호흡기를 떼며 힘겹게 속삭였다.
그 아이는 내 아들이다.
청년은 두 눈을 크게 뜨며 울음을 터뜨렸다. 둘째 딸은 비명처럼 울부짖었다. 첫째 아들은 충격에 주저앉아 바닥을 내려다봤다. 방 안은 천둥 소리와 함께 흔들렸다. 첫째 아들은 떨리는 손으로 얼굴을 감싸며 절규했다.
맞아, 저 아이는 아버지의 아들 그리고 내 동생이야.
순간 모두가 얼어붙었다. 둘째 딸은 믿기지 않는다는 눈빛으로 오빠를 바라봤다. 청년은 충격에 휘청이며 뒤로 물러섰다. 변호사는 안경을 고쳤으며 굳은 표정을 지었다. 회장은 눈을 감으며 미약한 신음을 냈다. 첫째 아들은 오열하며 무너져 내렸다.
내 젊은 날의 잘못 때문에 널 숨길 수밖에 없었어. 하지만 이렇게 돌아올 줄은 몰랐다.
청년은 입술을 깨물며 눈물을 삼켰다. 둘째 딸은 무릎을 꿇고 울부짖었다.
회장의 눈가에서 마지막 눈물이 흘러내렸다. 변호사는 서류를 가슴에 안으며 고개를 숙였다. 회장은 마지막 숨을 내쉬며 눈을 감았다. 의료기계가 길게 경고음을 울렸다. 둘째 딸은 아버지를 끌어안고 오열했다. 청년은 무릎을 꿇으며 눈물을 흘렸다. 첫째 아들은 얼굴을 감싸쥐며 죄책감에 몸을 떨었다. 변호사는 침묵 속에 굳은 표정으로 서 있었다. 창밖 폭풍은 잦아들고 새벽빛이 방 안을 스며들었다. 그림자 유산 끝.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